경북 북부지역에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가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 예천에는 육지 속의 섬마을 회룡포를 비롯해 인근 곳곳에 볼거리와 쉴거리가 많아 휴가철 한 번쯤 둘러보면 좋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육지 속의 섬마을 예천군 용궁면 회룡포. 내성천이 휘감아도는 이 마을은 아름다운 은빛 모래와 비경이 일품입니다. 마을로 연결된 뿅뿅다리는 폭염 속에도 휴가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남들 이야기만 듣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시원하고 모래사장도 참 깨끗하고 물도 물고기가 보일 정도로 맑고 좋은 것 같아요.
회룡포 마을 안에는 오토 캠핑장도 마련돼 있어 일박 이일 동안 휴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예천 지역에는 회룡포 외에도 천년고찰 용문사와 금당실 전통마을, 석송령, 송림이 장관인 선몽대 등 볼거리와 쉴거리가 풍부합니다. 이처럼 예천 지역에는 가볼 만한 피서지가 많은 데다 곤충축제 등 다양한 체험거리도 마련돼 있어 가족 단위 피서객들에게는 안성맞춤입니다. 회룡포와 연결된 용궁순대축제가 이달 말일부터 나흘 동안 펼쳐지고 삼강 막걸리 축제와 예천 곤충 페스티벌이 팔월 일일부터 시작합니다. 특히 팔월 이일 하루 동안 예천 한천에서는 은어와 붕어잡이 체험이 펼쳐져 휴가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예천군은 도시 휴가객은 물론 내 고향 휴가 보내기 운동을 적극 추진해 출향객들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피서지 편의시설 정비와 청결 상태를 유지해서 클린 예천에서 여름날 다양한 추억과 정겨움을 듬뿍 담아갈 수 있도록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향의 강 정비 사업에 따라 새롭게 단장한 예천 한천의 영상음악 분수 등은 강바람과 함께 한여름밤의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